안녕하세요. 윤요기입니다. 연이은 흐린 날씨 속에 어떻게들 지내고 계시나요?
I can see the red light flashing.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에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개었다가 종잡을 수 없는 날씨예요.
I can see the warning sign. But the times they aren't changing around here.
마치 인생처럼요.
Building walls and closing bridges, saying all they want is
언젠가 나이가 지긋하신 거래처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요.
sure I'm young, but I can read through
그렇게 벌어도 벌어도 돈 나갈 일이 꼭 생겼었는데 그것도 끝이 있더라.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장마에도 끝이 있듯이. 집에 오는 길에 시장도 들르고 다이소도 후딱 다녀왔어요. 여름 필수템이자 강추템이죠. 초파리 퇴치제는 이것만한 게 없더라고요. 다이소 요가 양말 이것도 참 좋아요. 발등 밴드가 있어서 한번 발을 꽉 잡아주고 그리고 발바닥 미끄럼 방지 처리가 엄청 강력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요가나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 추천드려요. 또 다이소에 간 김에 소소하게 한 바구니 가득 담아왔어요. 어떤 계절에 있든 날씨는 늘 변하기 마련이다. 어디선가 읽었던 이 문구가 머릿속에서 꽤 오랫동안 머물렀어요. 계절을 받아들이고 날씨를 받아들이듯이 삶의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죠. 삶은 언제나 화창하리라는 법도 또 언제나 흐리라는 법도 없으니까요. 단골 과일집 사장님께서 많이 익은 거라고 덤으로 주신 아보카도인데요. 만져보니 벌써 느낌이 오긴 하는데 도려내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부분 도려내고 감사히 먹어야겠어요. 얼마 전에 아는 동생이 이사를 했는데요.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살짝 코치를 하러 다녀왔는데 그 집의 난감한 그 공간이 계속 생각나는 거 있죠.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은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더라고요. 비포 사진을 한번 찍어왔는데 혹시라도 애프터가 완성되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든 아보카도를 빨리 먹어치워야 해서 과카몰리를 만들려고요. 밥 위에 아보카도랑 계란 후라이 올리고 간장 부어서 비벼 먹어도 아주 맛있는데요. 그래서 살짝 고민했는데 그래도 오픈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과카몰리로 결정했어요. 아보카도 3개에 양파 반 개와 토마토 1개 잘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최근에 아이와 인사이드 아웃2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기쁨, 행복, 슬픔, 불안 등의 모든 감정이 공존할 때 건강한 마음의 상태이고 건강한 삶이라는 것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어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행복할 때도 불행할 때도 모두 다 나 자신이고 내 삶인 거죠. 놓여진 상황이 싫다고 부정하는 대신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앞서 말했듯이 어떤 계절에 있든 날씨는 늘 변하기 마련이니까요. 상황을 탓하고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는 그 에너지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야겠죠.
In a couple weeks, I could drive away and you could find another date. It's not your fault I feel this
이렇게 하면 과카몰리 완성이에요. 영화 속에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어쩌면 어른이 된다는 건 기쁨이 줄어든다는 것일지도 몰라. 참 슬픈 말이죠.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이 드레싱으로 샐러드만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샐러드는 루꼴라 사용하셔도 되고요. 로메인, 루꼴라 어떤 것도 좋아요.
Running and you don't look back. All of a sudden you're the hero of my story. I celebrate the love.
수란을 만들 건데요. 수란이 어려우시면 계란 후라이 하셔도 돼요.
Where this whole thing started, I was walking down the city, feeling down and broken Then I guess
영화를 보고 난 후에 아이가 자기 감정에 대해 보다 명확하게 이해를 하더라고요. 새로 간 학원에 다녀온 소감을 물었는데요. 오늘 학원이 처음이라 불안이와 소심이가 나왔지만 금방 기쁨이가 등장해서 좋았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다운 순수한 표현이 재밌고 귀여웠어요. 아이처럼 감정 하나하나를 있는 그대로 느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심플해지는 것 같아요. 감정을 심플하게 또 인생을 여유롭게 느끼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Sometimes I feel that you are from another planet. The way you attract small disasters like a magnet. And I don't know if you are from outer space,
기분이 다운되는 날일수록 나에게 대접하듯 정성을 들인 요리를 한번 해보세요. 아마 한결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My crazy love circus was here at last. This is romantic in a very funny way. I know our kind of love is the one made to stay, 'cause it's a different kind.
내가 나 자신을 위하고 아끼고 소중히 하면 강력한 위로가 되고 자존감도 높아져요. 가끔 자존감이 계속 낮아져서 고민이라는 친구들을 만나보면 스스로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에 인색한 경우가 많아요. 또는 타인의 평가로 인해 주눅이 든 경우도 있죠. 그런데요, 나를 잘 모르는 이들이 그들의 잣대로 나를 평가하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그 누구도 아닌 내가 나 자신을 지키고 격려해줘야 해요. 잘했다고, 잘해왔다고, 잘하고 있다고, 잘할 거라고요. 그 위로와 격려가 스스로를 믿게 만들고 자신감을 만들어줘요. 무언가를 소중히 하고 귀하게 여기면 타인도 그것을 귀하게 여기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해요. 오픈 샌드위치는 먹을 때 우적우적 먹게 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왠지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오늘은 이런저런 마음의 얘기들 해봤어요. 흐린 날씨가 계속되어서 자칫 마음이 흐려지기 쉬운 요즘이죠. 인생은 빗속에서 춤추는 방법을 배우는거래요. 오늘 하루가 위로와 같은 하루가 되시길 바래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